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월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전도서 일 장 십이 절로 십팔 절입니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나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쉼없고 짐지고 사는 인생, 출구는 없는 것인가? 쉼없이 짐지고 사는 인생, 출구는 없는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어, 주일부터 본문이 다니엘서에서 이제 전도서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전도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주일날 본문의 묵상을 영상을 찍지 않기 때문에 전도서의 시작이니까 조금 언급하자면, 전도서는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선언하면서 시작되는 그러한 성경입니다. 이것을 보면 야, 이건 뭐 성경이 이렇게 비관적이냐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것은 앞에서 묵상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특별히 매일 성경의 해설 부분에 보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비관주의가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해 아래 세상에서의 삶이 허무하다는 것에 대한 진술이고, 그렇기 때문에 일찍 인간의 한계와 허무함을 이해하고 인생에서의 허무함을 이해하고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것. 교만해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이 꼭 필요한가? 거기에 대한 무지 또는 교만함이 있는데, 결국 인생이 얼마나 하나님 없이 허무한 것인지를 알 때 비로소 하나님의 필요성을 인지하는데, 그러지 말고 이 전도서를 통해서 도움을 받아서 일찍 젊을 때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그런 삶을 살아야 이 허무함이라는 것들이 사라진다. 왜냐? 하나님 없는 이 세상, 이 아래에서 삶은 한계가 있다. 영원하지 않다. 시간이 지나가면 잊혀진다. 그 역시 허무하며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연기처럼 사라지는 우리 인생이라는 것도 허무하다. 그런 것 느끼는 게 이 땅에서 삶이다. 그래서 세상의 삶을 살아보면 인간의 종착점에서는 이 허무함에 대한 것들을 아니 가질 수 없다는 거죠. 모든 지혜, 모든 부귀영화를 누려본 그러한 한 인생으로서 이 전도서를 쓴 이 사람이 우리에게 조언하는 것, 그것이 전도서라는 거죠. 그리고 저는 오늘 이 본문 전도서 일 장 십이 절에 십팔 절을 보면서 쉼없이 짐지고 사는 게 인생이구나 하는 생각을 다시 했고, 출구는 있는가, 그런 허무한 삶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해보게 된 겁니다. 왜 그런가? 이 세상의 인간은 영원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이다. 또 인간은 전능한 존재가 아닌 한계적 존재이다. 시간적인 한계, 그 힘, 능력적인 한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한계가 있다. 늙어서는 감당 안 한, 감당할 수 없는 것이 있는 것처럼 여러 가지 조건에 의해서 인간은 한계를 느끼게 된다. 그 이상이 되면 힘겨워하고 짐이 된다. 그거는 지혜와 지식도 마찬가지더라. 지혜와 지식을 많이 내가 얻으려고 전에는 그 지혜로 즐거워하고 지식이 쌓이는 것들이 좋았지만 어느 한계를 벗어나니까, 지점을 벗어나니까 그 지혜와 지식이 짐이 되고 근심이 되고 번뇌가 되고 즐거움을 주지 못하더라는 거죠. 즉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어느 순간부터. 그래서 인생은 쉼이 없는 짐의 연속인 것 같아요. 내가 능력이 될 때는 모든 것들이 할 수 있을 것 같이 자신감도 있고 그러지만 내 건강도 영원할 것 같지만 어느 순간에 내 건강도 한계를 느끼고 내 능력도 한계를 느끼는 순간 인생을 산다는 게 짐지고 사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거죠. 가정을 누리고 기쁨도 있지만 이 가정의 자녀들과 이것들을 꾸려나간다는 것이 어느 시점부터는 짐이 돼버리는 거죠, 인생은. 왜? 한계치를 넘어가면 짐이 되니까.
그래서 결국 깨달아 보니, 살아보니 영원한 쉼이라는 없고 쉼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쉼이 없고 인생은 짐지고 사는 것과 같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 얼마나 더딥니까? 그 짐을 덜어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깨닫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이 짐을 덜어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하고 그 짐을 덜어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님이고, 이런 관점에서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면서 쭉 말씀을 하신 내용이 기억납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은 짐을 깨달을 필요가 있고 그 짐을 우리 스스로는 덜어낼 수 없다는 것을 아는 순간 그 짐을 내려놓게 하고 쉬게 해주시는 손길이 필요하는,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그 손길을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사모하게 되고 필요함을 느끼게 됩니다. 근데 이거 깨닫는 게 더디단 말이에요. 교만하고 잘난 체하고 자기가 실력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착각할 경우가 있으니까 젊을 때는 더. 근데 건강을 잃고 삶의 힘겨움을 느끼는 순간이 찾아올 때 그때서야 깨닫는데, 그러지 말고 전도서는 미리 알려줄 테니까 미리 깨닫고 젊은 날 청년의 때 할 수만 있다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라는 거죠. 그것이 전도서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쉼없이 짐지고 사는 인생, 출구는 없는 것인가? 있다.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그곳으로 나아오자, 나아가라. 그 출구가 어디입니까? 예수님이다. 이 땅에 보내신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직도 종교생활을 하십니까? 그 종교생활을 잘하는 것 어느 순간엔 짐이 될 것입니다. 짐지지 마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쉼을 진짜 누리는 그러한 믿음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늘 그런 은혜 구하는 자 되십시다. 그래서 이 허무한 이 세상에서, 짐지고 사는 이 세상에서 진정한 쉼을 발견하고 누리는 그러한 참된 지혜자가 되도록 하십시다. 전도서를 하는 동안 그러한 교훈을 더 온전히 받아서 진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로 말미암아 이 무거운 짐을 덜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는 그러한 우리의 믿음 생활 되기를 이 전도서를 통해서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인생을 참으로 깨닫게 하옵시고 쉼이 아닌 짐을 지고 사는 우리 인생 건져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